안녕하세요. 사랑의 날 수요일 아침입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다 힘들고 지치고 당황스럽고 눈물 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건 오직 위로와 따뜻한 말 한마디, 잠시 기댈 수 있는 어깨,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열린 귀, 그런 존재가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랑의 대상일 것입니다. 잠시 따스한 햇살과 즐거운 대화 나눌 수 있는 여유 있는 수요일 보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김유울 작가의 글을 준비해봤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꽃 한 송이가 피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비바람을 이겨낼 시간이 필요하고 뿌리로부터 영양분을 끌어올릴 시간이 필요하고 나비와 벌들과 친해질 시간이 필요하고 햇살과 진지한 대화를 나눌 시간이 필요합니다. 꽃이 피는 순간 사람들은 환호하고 행복해합니다. 그런데 꽃이 시나브로 기운을 잃어가고 고개를 떨어뜨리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하나둘 사라지고 끝내 눈길조차 주지 않습니다. 어쩌면 꽃은 지는 그 시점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한지도 모릅니다. 꽃이 활짝 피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듯 질 때도 시간이 필요했을 겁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다 힘들고 지치고 당황스럽고 눈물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건 오직 위로뿐. 어차피 내 스스로 감당해야 할 몫. 내 눈물의 의미를 나 외에 그 누구도 해석할 수 없고 내 고민의 깊이를 그 누구도 정확히 잴 수 없으니 다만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따뜻한 말 한마디, 잠시 기댈 수 있는 어깨, 내 말을 들어줄 수 있는 열린 귀, 그것만 충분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딱 그만큼만, 아니 그게 전부일지도 모릅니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임영웅이 부릅니다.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사람인지 세월이 흐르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당신이 얼마나 내게 필요한 사람인지 세월이 지나고 보니 이제 알 것 같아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밤하늘에 빛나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당신은 나의 영원한 사랑. 사랑해요, 사랑해요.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왜 이리 눈물이 나요?